아, 안녕하세요. 네, 오늘 단곰씨 생일이라서 네, 모였고요.
다음 주에 제 생일이에요.
선물 증정식 있겠습니다.
아, 네.
네, 먼저
두근두근.
너.
두근두근.
자, 네.
이거는 이제 제가 고른, 고른 선물, 고른 선물이고요.
네, 네, 고른 선물입니다.
포장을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요즘 골프를 쳐서 어, 크, 생각보다 크네요.
어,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생각보다 크네요.
이거 뭐야? 아, 귀엽다.
어머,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죠?
일로 가운데로 갖고 와야 돼. 얼굴이 어 됐어.
고르진 않았지만.
어머, 어머, 저, 이거 뭐,
아니, 이게 사실 보드 커버인데 인터넷을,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유틸도 넣어도 된다는 거야.
아, 이거 보여, 한번 보여주세요. 어,
그래가지고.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꺼내봐.
여러분. 어, 이거, 원래 저는 하나만 골랐는데,
너무 귀엽지? 너무 귀엽죠?
잘 안 봐져.
야, 근데 이거, 얼, 이거 얼굴이 안 나오면 잘 안 나오는데, 구도가?
아, 됐다. 아, 원래 이런 거야.
아, 그래?
어. 너무 귀엽지?
어머, 어머, 양말처럼, <laughs> 양말처럼 돼.
이 와중에 생맥주가.
감사합니다.
너무, 난 이게 너무 귀엽더라고.
주세요. 양말 같아요. 이거 되게 한 송이 꽃이군요.
어. 어, 두 개 같이 보여줘.
잘, 잘 쓰겠습니다. 자, 제가 요즘 이제 레슨 다시 끊어서 열심히 할 거거든요.
<laughs> 너무 귀엽다. 한번 줌, 줌 해줘.
장, 장곰 너무 감, 고마워.
으로 제가 케이크를 만들었어요.
아, 아, 이거 또, 뭐야? 어? 어?
만들었습니다.
진짜?
네, 제가 케이크를 만들었어요.
아, 그래서 오늘 이렇게 피곤해 보여.
네, 저 새벽 열두 시까지.
어.
이 와중에 저희 케이크 한 번만 불어도 될까요?
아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공개합니다.
어떡해?
장곰의 베이킹 실력. 짠! 어?
오, 잘했네.
오, 너무 예쁘다. 어, 너무.
사실 저희, 저희 단, 장곰 단곰이니까 곰을 표현해봤는데 약간 시멘트 같았어요.
와, 너무 예쁘다. 아, 감, 아, 감동.
<laughs> 곰이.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 에스아이에서 S가 지워진 게, 아니 제가 이걸 하다가 손으로 이렇게 쳐버려가지고 여기, 여기 보이시죠?
<gasps> 약간 망했네요. 아, 너무 감동적이에요.
이 사이드에도 제가 하트를, 하트를 했습니다.
어, 어, 진짜.
이쯤에서 한번 울어줘야 되는 거 <laughs> 아닌가.
어, 아니, 근데 진짜 감동적이다, 이거.
자, 초도 준비했어요.
<gasps> 와.
저희는 곰이니까.
자, 초를 한번 꽂아보겠습니다, 그러면.
네네.
와.
나 나이프 무서워.
조심해. 안 붙었어.
안, 안 붙었는데?
어, 아, 또 너무 뜨거운데?
줘봐봐.
아, 내가, 내가, 내가 찍어야겠다.
언니가 이렇게. 어, 이 와중에 형부한테 만들어줬던 케이크 생각.
아, 그거 봤나?
<laughs> 사진 봤어요.
아우, 너무 귀엽다.
와.
자, 노래 한번 부를까요? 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이름으로 먼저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단곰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 불 꺼주세요.
자, 똑똑. 네네.
어머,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 너무 뒤태가
주방에서 일하는 도비예요.
아니 아무것도 없는데요?
네, 이제 막 채우려고요. 여기 냉장고가 있죠. 물을 네 개나 주는 클래스. 어, 한번 열어드릴까요?
네, 열어주세요. 어. 와, 와인 정말 유튜버답지 못하게 안 보이게. 너무 가까워.
이, 이거, 이거 하나 샀고요.
네네.
이, 이것도 하나 샀어요. 이따가 이마트에서 소주도 살 예정이랍니다.
아, 그래요?
야, 너무 예뻐.
야, 이거 어떡해?
왜?
이게 이거 아니 아니야, 그거 떼야 돼.
아니야, 그냥 이대로 그냥 예뻐. 아, 그래?
어.
아, 헐.
이거 <laughs>
아니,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이거 초인데 거의 꽂아줘.
여기다가 꽂아야겠다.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단곰입니다. 어, 저희 어제 생일 파티 때 보셨던 그 케이크이고요. 어, 영상에는 담기지 않았지만 어, 장곰의 정성에 감동해서 어, 눈물도 또륵 흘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장곰이 만들어준 케이크를 와인과 함께 야식으로 맛있게 먹어보려고 합니다. 정말 만들기 힘들었겠네요. 여러분, 저는 이만 장곰의 케이크와 와인을 마시면서 즐거운 주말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곰 고마워요. 사랑해요.